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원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사주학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주학 시간 제목, 배우 겸 가수죠. 이승기 씨와 이다현, 그러니까 배우 겸 가수 이승기와 이다현, 배우 이다현과 2021년 신축년이야 생리사별을 할 수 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기 이다인과 2021년 신축년 생리사별한다. 이렇게. 제가 이 이승기 사주를 풀이를 했죠. 여기서 제가 이승기 사주 풀이를 이승기 결혼운에 대해서 사주 풀이를 했습니다. 들어와서 제가 한 거를 보시면 돼요. 이승기 결혼운에 대해서 사주풀이를 해서 사주풀이 자체에 결혼운이 처궁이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승기와 이다현이 한창 지금 뭐 화제 집중이 되고 있어요. 네, 화제 집중이 되고 있는데, 이승기 씨가 이 이다인과 결혼한 거에 대해서 뭐 어떤 이런 팬들께서는 그 견미리나 그 남편 뭐 임 누구예요 있고 뭐 견미리 또 두 번째 남편의 뭐 이런 거 가정의 그런 뭐 어떤 좋지 않은 것 때문에 이승기가 다 책임을 떠안을 수도 있고 좋은 이미지가 아니라 이다인으로 해서 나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으니까 만나지 말아라 뭐 이런 그 팬들의 뭐 성원들이, 팬들의 반대가, 성원이 아니라 반대가 많이 있는 걸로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와 다 필요 없이 내 팔자에 처덕이 있느냐, 아내 덕이 있느냐, 여자 덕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여성도 마찬가지로 배우 이다인 씨도 내 팔자에 남편 덕이 있느냐, 남자 덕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 사주 둘이 보면 그 불행한 사주죠. 이 이승기 씨를 볼 때 이 사주가 뭐 국민 배우로서 참 뭐 남녀노소 모든 사람들 사랑을 받지만 처궁은 안 좋고 내 아내 배우자 궁이 좋지 않다고. 그리고 이다인 씨도 마찬가지로 남편 궁이 안 좋아요. 내 남편 자리가 안 좋다고. 그러니까 결혼운과 부부운에 대해서는 두 사람이 불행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불행한 사람들끼리 만나니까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마디 딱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내 팔자에 결혼을 한 번 할 팔자의 남자가 결혼 두 번 할 팔자의 여자를 만날 수가 없어요. 세상이 두 쪽 나도 안 만나집니다. 내 남자 팔자에 결혼 두 번 이상 할 남자가 시집도 두 번 이상 가서 갈 여자를 만나야 눈이 뒤잡혀지고 그렇게 좋은 거야. 집도 없어서 좋아. 텐트에서 그래 라면만 끓여 먹고 해도 좋아. 애만 하나 낳으면 헤어져야 되니까. 그래 어떻게 이제 애 낳았어요. 그러면 이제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그게 내 너나 나의 그 여성과 남성의 팔자 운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처궁과 남편궁, 그러니까 각 남자 여자의 배우자궁이 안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지, 배우자궁이 좋은 사람이 배우자궁이 나쁜 사람을 만날 수가 없다고. 그것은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짤 때, 네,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네, 거기에 무슨 뭐 글씨 하나 아니면 점 하나라도 잘못 치면 프로그램이 연결 안 되듯이 정확하듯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도 마찬가지로 그래요. 그래서 이승기 씨와 이다인 씨는 그냥 이거는 이제 서로 뭐 배우자궁이 불길한 사람끼리 만났으니 운, 세운, 대운, 뭐 세운만 와도 잘못 만나면 그냥 깨져버리는 거야. 그 올해가 신축년이, 금년 신축년에 왔으니까 이 신축년에 어떻게 됐어요? 여기는 축술미 삼형. 네, 여기가 이제 배우자, 자네, 아내 자리잖아요, 여기가. 네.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여기 인수인데 이 병화가 재인데 이 정화를 병신 합세해갖고 이걸 완전 물로 봐서 병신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다인 씨는 거기다 사유축 금국이야. 여기다가 축 들어와 사유축 금국이 돼가지고 내가 지금 금이 쇠가 너무 많아서 죽을 지경이야. 그런데 다시 설상가상이야. 일우일풍이야. 설상가상. 이야, 이거 죽으려고 하는데 그 위에다가 더 내가 사지에 몰려가지고 지금 그 사자밥이 되려고 하는데 그 위에 뱀과 호랑이가 더 떨어지는 그런 경우라고. 그래서 그 금이 사유축 금국인데 또 여기는 을신충으로 나를 완전히 충을 해서 내가 완전히 가는 거야. 이거 그냥 보통한 평범한 부부도 올해 같으면 이혼을 해야 되는 그런 사주, 이혼. 만약에 버티고 버텨본다면 사별해, 사별. 죽는다고. 사별. 그래서 뭐냐면 생리, 떠날 자, 생리, 떠나, 생이별을 아니면 사이별. 너하고 내가 이별하지 않으면 둘 중 하나는 죽는다. 둘 중 하나는. 둘 중 하나는 죽어.
둘 중에 하나는 죽는단 말이에요. 올해 그럼 둘 중 하나죠. 뭐 어떻게 뭐 자이든 타이든 막 죽게 돼. 그래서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것이 팔자 운명이에요. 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팔자를 갖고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사랑을 했던 것이 여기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죽으나 사나 나는 여기서 살겠다고 두 사람이 뭐 그냥 나는 뭐 부모도 옆에 뭐 팬들도 필요 없이 이제 우리 뜻대로 하겠다고 하면은 둘 중 한 사람은 죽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여기 재고를 갖고 있고 재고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남편 자리 절지에다가 여기도 이게 남편이 무덤에 들어앉아 있는 사주입니다. 남편이 무덤에 앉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여기는 여자가 무덤에 들어앉아 있고 여기는 남자가 무덤에 들어앉아 있으니까 둘 중 하나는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둘이 이렇게 서로 헤어지기를 잘했다. 잘하고 앞으로 이승기 씨 같으면 미래의 여성을 만나길 바랍니다. 미래의 여성. 지금 제가 먼저 이승기 씨 결혼을 해 내가 경자시를 추론을 해봤는데 내가 지금 다른 유튜버를 보니까 병오시라고 이렇게 또 나와 있어요. 근데 병오시 같으면 이승기 씨 운 없습니다. 앞으로 가면 쫄딱 망하는 운이야. 이 병오시가. 병오시 같으면 지금 자 용신인 신금이 병신 앞서갖고 용신의 내 자질까지도 용신의 노릇을 못하고 내 자질도 다 잃어버렸는데 화운이 온다? 배결할 재간이 없어요. 재간이 없어. 그렇게 되면 뭐 이승기 씨는 결혼은커녕 나중에 내 아내 하나도 건사를 못하고 결혼을 했다 깨주고 그냥 아무 여자나 그냥 그 숨어있는 여자하고 이렇게 살아야 돼. 그래서 내가 볼 땐 병오시가 아니고 경자시길 바라고, 그러면 앞으로 내년부터는 좋은 여사운이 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좋은 배우자운이 내년부터 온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리고 이다인 씨도 초년의 남자 이렇게 관살 혼잡이에요. 관살 혼잡이니까 이 관살 혼잡을 잘 슬기롭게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 슬기롭게 대처하면 이다인 씨도 이번에 이승기와 이다인 두 사람의 서로의 그냥 사랑했던 그런 마음, 좋아했던 마음을 그냥 추억으로 남기고 이렇게 가는 것이 이렇게 운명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두 분들이 이번 기회로 해서 다시 한번 큰 사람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승기 씨나 이다인 씨 응원드립니다. 두 분들이 인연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억지로 인연을 만든다면 둘 중 한 사람은 죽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위해 조금 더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목 배우 겸 가수 이승기와 이승기 이다인과 2021년 신축년에 생리사별을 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를 해봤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월간역학 교육원 부원장 겸 사주명리학 주임교수로 있는 월간역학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창간 이후부터 제가 꾸준히 사주명리학과 육효에 대해 글을 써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쓸 예정입니다. 지금 이 잡지를 보시면 2004년 6월호 표지에 제가 들어갔고 2014년 8월호 그리고 2020년 3월호 표지에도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표지에 들어간 사진들을 보니까 저도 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겠네요. 월간 역학에 실리는 내용은 한학의 주역, 맹자, 장자, 그리고 불가경전인 묘법연화경과 법구경이 있고요. 역학서로는 사주, 관상, 육효, 풍수지리, 수상 등 동양학 전반에 대해 아주 알기 쉽게 풀어서 싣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월간역학은 2021년으로 창간 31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정기구독자 10,000명 확보를 위해서 정기구독 사은 행사를 실시합니다. 저희 월간역학은 1990년 7월 창간호를 냈습니다. 제가 창간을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월간역학 1개월분은 9,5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 12달 하면 11만 4천원이죠. 이 11만 4천원에 16,000원만 더 보태시면 13만원이 되겠죠? 그러면 이런 혜택을 드립니다. 최근 3개월분을 기증해 드립니다. 이 금액이 28,500원입니다. 저희가 국내에서 순국산 황동으로 제작한 수맥탐지봉, 긴 겁니다. 6만원입니다. 이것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쓴 천지신명과 사람들께 바치는 주역, 580페이지가 넘는 큰 책입니다. 이 책만 있으면 주역점을 칠 수가 있습니다. 정가는 38,000원. 이것도 드립니다. 최근 3개월분 28,500원, 수맥탐지봉 60,000원, 주역 38,000원. 그럼 합계는 126,500원어치 저희가 사은품을 미리 보내드립니다. 114,000원 1년 정기구독료에다가 사은품 가격 126,500원 하면 총 금액은 240,500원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지금 13만원만 부담하시면 126,500원어치 사은품을 즉시 택배로 보내드리고 앞으로 월간 역학을 1년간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남기니까 전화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13만원 입금하신 후 전화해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됩니다. 주문전화 010-9563-2238입니다. 주문전화 010-9563-2238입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바라고 애용해 주시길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